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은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나쁜 놈 뽑는 선거가 됐어요. 경선 과정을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인정하지 할 수 없는 정체성도 없고 대한민국에 대한 역사에도 배신하고 정의와 진실이 없는 그러한 후보들을 대통령 선거 뽑는 코미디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들이 정의로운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어제 미국에서 고위 관료가 왔는데 천구백오 년도에 미국이 일본 한일 합방을 미국이 지지해서 나라를 대한민국이 뺏겼다. 이따위 소리를 하더라고. 이따위 소리를. 백이십 년 가까이 지난 이런 생각하고 육이오 때 수많은 군인들이 참여했던 대한민국을 적화되는 것을 막아주신 유엔과 미국에 대해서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지 못한 그러한 자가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미군이 점령군이라고 얘기했다고 미국은 점령군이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자, 소련은 북한 김일성한테 해방군이라고 얘기했으면은 미국은 점령군이고 소련은 해방군입니까, 여러분? 어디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에 그러한 막말을 함부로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되고 대한민국의 국운을 짊어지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오 년간 이끌 수 있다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아닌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온갖 거짓말로 탄핵을 부추겼던 자가 이재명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보고 그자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하고 나라를 이렇게 망하게 하고 자영업자 다 죽이고 역사를 뒤바꾸고 체제를 무너뜨리고 시장 경제를 무너뜨릴 때 이재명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이재명은 도대체 무엇을 했어요? 나라가 망하고 부동산이 폭동하고 서민들이 다 죽게 생겼을 때 그때 이재명은 문재인한테 한 번이라도 싸웠습니까? 윤석열도 마찬가지잖아요. 윤석열이는 도대체 칼 쥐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십오 년 구형하고 국정원장 세 사람 감옥 보내고 백여 명의 우파 지도자들을 감옥 보낸 그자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있는 건 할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해도 이렇게 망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태극기를 들고 정당을 만들었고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숭례문 앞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야 된다고, 코미디 같은 나쁜 놈 뽑는 대통령 선거는 안 된다고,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라고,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한다고, 우리 공화당이 앞장설 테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해달라고 피 끓는 목소리로 이렇게 오늘도 울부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백주대낮에 태극기만 들고 탄핵 기각을 외쳤던 그분들이 다섯 분이 돌아갔는데 조중동을 비롯해서 좌파 언론, 어느 언론도 어느 방송도 그 사실을 보도하지 않고 방송하지 않는 이 나라가 정의로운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진실된 나라입니까? 이 나라가 우리가 바라는 그러한 대한민국입니까, 여러분? 언론이 죽고 방송이 죽고 거기에 세뇌당한 국민들이 이제는 용기를 잃고 상실의 시대에 분노하고 분노하고 분노하는데도 지금, 지금도 큰 당으로 뭉치면 된다. 큰 당으로 뭉쳐야 된다. 뭉치면 이기고 안 뭉치면 진다. 대한애국당 때부터 우리 공화당 때까지 우리를 극우로 몰고 탄핵 세력들이 윤석열의 오른팔 왼팔 다 뒤집어서고 헌법소추 탄핵소추안 올리면서 헌법재판관들 앞에 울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달라고 했던 자를 비서실장에 놓는 그런 자가 대한민국의 우파의 지도자가 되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망해도 제대로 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무너져도 이렇게 거짓으로 불의로 젊은 사람들한테 일자리 다 뺏어버리고 국가의 곳간 다 털어버리고 정의도 없고 진실도 없고 미래도 없는 이러한 나라가 돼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국민 여러분들께서 깨쳐나셔야 됩니다. 제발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이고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다시는 문재인 같은 무능하고 새빨간 자들이 정권 잡지 못하게 해야 되고 불의의 세력들이 가면을 쓰고 껍데기로 정권을 잡아서 개헌을 통해서 이원집정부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업무들을 막아야 되는 것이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는 것이 비통하고 원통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창당 이후에 한 번도 그들과 야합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창당 이후에 사 년이 넘고 오 년이 가까이 되더라도 우리는 그들에게 굴종하지 않고 무릎 꿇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들과 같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무너뜨리는 데 참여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고 무죄 석방돼야 된다는 엄연한 진실과 대한민국이 좀 더 진실되고 정의로운 나라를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과 용기를 잃고 언론 방송에 속은 국민들에게 우리의 간절한 진실의 목소리, 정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용기를 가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워달라고, 저 잘못된 언론 방송과 싸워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사 년하고도 오 년 가까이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웠습니다. 우리가 극우입니까? 우리가 그들과 같이 이익을 따라서 움직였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소위 말하는 껍데기 정치인들, 껍데기 보수들, 보수를 자칭하는 놈들같이 비굴하게 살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자랑스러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민노총과 싸우고 전교조 해체를 요구하고 있는 유일한 정당입니다.
이렇게 무너진 나라를 저는 우리 아들, 딸들이나 손자, 손녀들한테 물려줄 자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거짓되고 불의한 나라를 저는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자유우파 국민들은 그들에게 물려줄 자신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꿔야 합니다. 힘들더라도 우리가 깨쳐야 합니다. 힘들더라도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곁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주어진 국민의 명령이고 역사의 책무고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당당합니다. 윤석열이 며칠 전에 오일팔 묘지 참배하다가 참배를 못했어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있는 김해를 갔습니다. 바로 그 옆에 삼십 분 거리에 유엔 참전용사의 묘지가 있는 전 세계에서 유엔 공원이라고 유일하게 있는 그날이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삼십 분만 가면은 갈 수 있는 자리에 그들은 그 자리에 대권 후보는 고사하고 당대표조차 화환 하나 갖다 놓지 않았어. 배은망덕한 자들 아닙니까? 나라를 살려준 사람이 대한민국을 지켜준 유엔군에게는 꽃다발 하나 갖다 주지 못하면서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한테 고개 숙이고 굴종하고 눈물 흘리는 그 가짜 껍데기들을 우리가 몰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피눈물 나는 투쟁을 한, 또 해야 하는 그러한 투쟁의 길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긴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들이 아무리 조원진을 억압하고 고발 조치하고 매달 몇 번의 법원을 왔다 갔다 해도 저뿐만 아니라 우리 공화당 동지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거예요. 한번 싸우려면 싸워보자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 옳은지, 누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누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올바른 행동을 했는지 껍데기 보수들, 껍데기 정치인들, 부패 정치인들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무능하고 부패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정체성도 없고 역사도 뒤집고 서민이 죽어나가고 자영업자가 다 죽어도 저것끼리 정치하는 이러한 껍데기, 썩어빠진 정치, 썩어빠진 정당, 썩어빠진 정권을 갈아엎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고, 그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그것이 우리의 역사적 책무면은 우리는 당당하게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당당하게 갑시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가짜도 가라! 가짜를 몰아내고 껍데기를 몰아내고 정말 깨끗한 정치, 정말 당당한 정당, 국민만을 위하는 정권, 그 정권, 정당, 정치를 우리 공화당이 반드시 이룩합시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싸늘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힘내야 됩니다. 나라가 그렇게 거짓 세력으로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오 년간 속았으면 됐지 않습니까? 오 년간 우리 공화당을 봤으면 됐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한 번이라도 부정부패에 걸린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동지들이 당대표며 대통령 후보인 제가 우리 동지들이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저도 버티기 힘든 이 가시밭길을 여러분들은 한 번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함께 해 주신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큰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속 시원하게 함께 얘기할 수 있어서 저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 때까지 집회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 집회를 해도 열다섯 번 남짓합니다. 언제 또 코로나 핑계대고 집회 금지 내릴 줄도 몰라요. 여러분, 그래도 힘내시고 방역 잘 지켜주세요. 오늘 행진이 여기서 남대문 한국은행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행진 코스를 잘 지켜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동지 여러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힘드신 동지들은 이 부 집회